전자발찌를 훼손하고 여성 두 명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강모 씨를 경찰이 육 분 차이로 놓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 씨의 재범 위험성이 높았는데도 법무부 감독은 부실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의 효과를 높이기 위한 추가 접종, 이른바 부스터샷이 사 분기에 시행됩니다. 또 임신부와 소아청소년도 백신을 접종하기로 했습니다. 국민 팔십팔 퍼센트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지원하는 오 차 재난지원금이 다음 달 육 일부터 지급됩니다. 소상공인들은 매출이 늘 것으로 기대하지만 업종별로는 차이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국회 본회의에 상정할지를 두고 여야 협상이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 시각 국회 상황을 알아봅니다. 북한이 지난 이월부터 영변 핵시설을 재가동한 것 같다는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 발표와 핵시설 가동 의도를 두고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 예산이 육백사조 사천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코로나 극복을 위한 백신 확보와 소상공인 지원, 신양극화 격차 완화 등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정부는 확장적 재정을 유지하면서 재정 건전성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야가 다음 달 이십칠일 본회의에서 언론중재법안을 상정해 처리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여야 원내대표는 각 당의 의견을 수렴한 뒤 오후에 다시 만나 최종 합의에 나섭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천삼백칠십이 명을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주 금요일 추석 연휴를 포함해 약 한 달간 적용할 사회적 거리두기 계획 등 방역 전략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방미 중인 노규덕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북한의 대량 살상무기 관련 활동을 예의주시해왔다고 말해 북한이 영변 핵시설을 재가동한 것으로 보인다는 언론 보도를 사실상 확인했습니다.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삼팔노스도 냉각수 방출 정황을 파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군 철수와 일반인 대피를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에 따라 구일일 테러로 촉발된 미국과 아프간 탈레반과의 전쟁은 이십 년 전쟁이 공식 종료됐습니다.
전자발찌를 끊고 여성 두 명을 살해한 오십 대 남성 강모 씨가 구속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취재진을 향해 고성과 욕설에 이어 발길질을 하는 등 난폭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까지 전국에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큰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특히 경기 남부와 충청 등 중부지방에 시간당 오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국지성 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보돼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